하고 있진 않았고요. 그냥 가만히 앉아있기 이상해서 고민한 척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그 제가 잘 여쭤봤죠.
예, 감사합니다. 심심했었는데. 그, 그, 예, 그, 말씀 들어보니까 그렇네요. 저는 사실 거기 제목에 대해서는 우리 제목이 예, 그렇게 심오하게 다가올 줄 몰랐는데 어제 삼 부까지 봤거든요.
네.
삼 부까지 보고 말씀하신 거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 제목 기가 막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기가 막히죠. 네.
예, 잘 지었네요, 제목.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네. 한소희 배우님이 마이네임이라는 제목 어떤 느낌이 좀 드시던가요? 이 캐릭터에게 어떤 의미가 될까요?
어, 사실 그 이제 어쨌든 두 개의 이름, 두 개의 신분으로 살아가잖아요, 지우가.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정체성에 대한 것 같아요, 이 제목이.
네.
과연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그렇지만 뚜렷한 이름이 정해지지 않아서 결국은 미래와 이름까지 다 버린 저의 인생을 좀 반영하는 그런 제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이 한소희 배우가 연기한 이제 정말 아버지를 이렇게 복수하려고 하는 그 나와 그리고 경찰이 된 나와 이 둘 사이 어떤 것을 마이 네임으로 가져갈지 그 이야기가 펼쳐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학주 배우님도 제목에 대한 얘기, 이 캐릭터, 캐릭터의 정체성으로 봤을 때 이 마이 네임은 어떤 의미가 좀 있을까요?
어 저는 그 최무진 회장님 밑에서 묵묵히 아무 말 없이 토를 달지 않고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묵묵히 일하다 보니까 좀 존재감, 나에, 나에 대해서 회장님께서 조금 덜 생각해 주시고 뭐 그런 순간들이 가끔씩 계신데 그럴 때마다 어, 저 여기 있습니다라는 어떤 그런 제 이름 아시죠?
네. 네. 아, 아닌가. 아, 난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그런 느낌으로 연결을 지금 순식간에 잠깐 했네요. 네.
아, 네. 아, 근데 저런 동료라고 해야 되나요? 저런 사, 친구가 있으면은 진짜로 든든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나중에 어떤 반전이 있을, 있을 것 같아요. 반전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반전이 있을지는 실제로 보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 우리 박희준 배우님.
그러니까 기자님 말씀 들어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전부 다 자기 이름을 찾아가는 그 과정, 자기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 그런 의미에서 무진은 어, 진실된 거짓, 거짓된 진실, 이 두 가지가 내 이름을 찾는 화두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절대 스포는 아니고요. 그냥 기대감을 올리려고 드리는 말씀인데, 이거 그, 이 무진이라는 캐릭터에게 만약에 제가 배신당하면 한 천 배쯤 화가 날 것 같은. <laughs> 정말 믿고 싶은, 믿을 수 없지만 믿고 싶은 사람, 그런 캐릭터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장률 배우님, 이 작품에서 저 장률 배우님이 맡은 캐릭터도 이 정체성에 대한 얘기가 되게 큰 캐릭터일 것 같아요. 연기하시면서 생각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네, 어, 저는 도강재라는 인물이 굉장히 인정 욕구가 많은 인물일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세상에 어, 자기 증명을 하고 싶은 네, 인물이라고 생각했고 도강재라는 이름 석자를 예, 세상에 새기고 싶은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연기했어요.
네. 아, 그런 캐릭터. 색이나요?
그거는 시월 십오일 날 <laughs> 뵙겠습니다.
<laughs> 안 넘어오시네. 진짜 안 넘어오시네요. 예, 안보현 배우님.
저도 그냥 생각했던 게 앞에 말씀해 주신 거랑 거의 다 비슷해서요. 어, 필도라는 아이는 일단 정체성은 확실한 것 같고 그 확실한 네네 정체성을 가, 제 생각엔 네, 그렇게 연기를 했었는데 어, 확실한 걸 가지고 이제 저에게는 혜진과 지우 두 인물을 보면서 어, 다른 고민 없이 그냥 관객분들이 제목 그대로 마이네임 어, 지우일까 혜진일까 이런 관점으로 봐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이 제목이 또 감독님이 급하게 만드신 건데 네, 되게 되게 잘 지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아, 변하지 않는. 예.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네요. 아, 저는 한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 마이네임이라는 뭔가 가제로 프로젝트가 온 게 아닐까라는 상상을 하면서 사실 봤었는데, 감독님 물도 한 모금 드셨으니까 <laughs> 이제 진실을 말씀해 주시죠.
네. 가제.
마이네임이 급조된 제목이라고요?
작가님이 하시고 싶던 제목의 역사가 일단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작가님 제일 하고, 근데 작가님이 했던 제목 두 가지 다가, 마이네임 이전에 두 가지 다가 영어나 한글이나 같은 제목이었어요.
아, 네.
그래서 일단 그거를 유지시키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편집실에 계속 있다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의 극중 이름이 극 안에서 전부 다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누군가 다 불러요.
음.
그러니까 특히 무진은 차기호도 부르고 이학주도 부르고, 예, 장률도 뭐 저 도강재도 부르고 전필도도 부르고 다 이름을 직접 부르거든요.
네, 네. 네. 오만 사람이 다 부르죠. <laughs> 예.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 뭐 없나 하다 하다가 이제 말, 뒤에 가면 이제 어쨌든 어떤 이유로든 전필도가 저기 지우한테 이름이 뭐냐고 묻는 요 정도의 스포는 할게요.
네. 네.
예, 묻는 장면이 나와요.
네. 네.
예, 그래서 어 이거다 라고 했는데 작가님이 흔쾌히 제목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라고 해주셔서 고민은 오래 했는데 그 급조까지는 아니고요.
아. 네.
저 급조라 급조라뇨.
네.
급조라뇨.
<laughs> 네.
하여튼 근데 다들 <laughs> 근데 뭐 하여튼 그래서 제목이 탄생됐습니다.
영감이라고 바꾸겠습니다. 네. 아, 우리 작가님께서 살짝 그러면 요 비하인드는 얘기해도 되나요? 이전에 그 작가님이 좀 생각하셨던 제목들 궁금했었어요.
예, 원래 제목은 언더커버였어요. 근데 언더커버라는 제목은 좀 약간 장르적인 특성이 드러난다고 하면 예, 제목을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사실은 많은 분들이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감독님이 마이네임이라고 딱 하셨는데 그때 아, 이게 딱 맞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네. 감사합니다. 이 가끔 작품들을 보면 어떤 작품들은 확실히 자기 운명? 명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운명 같은 게. 그래서 운명처럼 이렇게 배우들을 만나고 운명처럼 제목을 만나고 또 이렇게 보여지는 시기를 만나고 하는 것 같은데 되게 좋은 운명을 타고난 그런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보면서 했습니다. 네, 벌써 저희가 마무리, 오픈토크를 마무리할 시간이 좀 됐어요. 관객 여러분들께 예, 마지막으로 이제 십오 일을 기다리고 계시는 관객 여러분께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많이 기다리신 <laughs> 김성호 배우님부터 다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시월 십오일 날 마이네임 오픈합니다. 어, 즐겁게 보시고요. 우리 작품이 잠깐의 삶의 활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성호 배우님이셨습니다. 네, 한소희 배우님.
어, 네, 저도 시월 십오일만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오늘 이렇게 함께한 시간을 통해서 시월 십오일을 아주 기쁜 마음으로 같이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학주 배우님.
네, 저희 정말 재밌고 열심히 찍었습니다. 어, 시월 십오일에 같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희순 배우님.
예, 어제 오늘 어, 삼 부까지가 공개됐는데 어, 삼 부보다 사 부가 더 재밌고 사 부보다 오 부가 더 재밌고 오 부보다 육 부가 더 재밌고 육 부보다 칠 부가 더 재밌고 칠 부보다 팔 부가 더 재밌습니다. 예, 믿어주십시오. 네.
예, 감사합니다. 박희순 배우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장률 배우님.
네, 이제 곧 넷플릭스에서 어, 마이네임이라는 작품으로 어, 시청자 여러분들을 만나 뵈, 뵙게 돼서 너무 지금 기대되고 설레는데요. 어, 정말 어, 열심히 찍었습니다. 예, 시월 십오일 날 꼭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보현 배우님.
네, 저희 어, 이렇게 힘든 시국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정말 재미있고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다들 시월 십오일만 기다리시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홍보해 주시고 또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바다 작가님.
네, 저희 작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지우의 아, 어, 복수의 여정에 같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수민 감독님.
예, 영화제에서 이렇게 관객분들 뵐 수 있게 돼서 무한한 영광이고요. <laughs> 네, 그리고 열심히 한 만큼 여러분들이 즐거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월 십오일에 넷플릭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마이네임의 스포일러를 피해가면서 얘기를 하느라고 그랬지만 저는 굉장히 오히려 더 깊은 얘기들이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정말 시월 십오일 이후 한 일주일쯤 지나서.